나는 최애가 뭐냐면, 오! 내가 야채튀김을 시켰는데 나는 그 야채튀김이 올 줄 알았고, 그 뭔지 알아? 그 야채튀김? 그 야채튀김? 뭔지 알아? 얘는 가지튀김인 것 같아. 나 가지 못 먹어. 먹어볼까 그냥? 음, 이따가 먹어볼게. 보다. 가지튀김? 가짐? 가짐이래. 어른이니까 먹어보라고? 그렇게 긁지 마. 가지튀김 한번 먹어볼게. 음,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